마지막 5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5번 걸작으뜸은 심사지정마, 나머지 신마들과 휴양마, 연습주행마입니다. 선두로 나서는 말은 6번 스타트랙입니다. 페더럴리스트와 초원의 별의 자마인 6번 스타트랙, 국산 3살짜리 거세마입니다. 6번 스타트랙은 3월 10일 경주 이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격차를 두고 2위로 달리고 있는 3번 이스트 강적, 한센과 달려라 강적의 자마입니다. 3번 이스트 강적은 국산 2살짜리 수말 442kg의 마체중입니다. 그 뒤쪽 바깥쪽에서 걸음을 높이는 4번 라운드 어펌드입니다. 머스킨맨과 선샷의 자마로 국산 2살짜리 암말입니다. 직선주로 6번 스타트랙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6번 스타트랙이 격차를 크게 벌리고 있고 2위권에는 3마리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거센지존입니다. 지롤라모와 화려한 비상의 자마인 2번 거센지존, 목의 형제마로는 라라케이가 있습니다. 가운데에서는 5번 걸작으뜸, 바깥쪽에서는 3번 이스트 강적이 달리고 있습니다. 6번 스타트랙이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결승선 통과했고 그 뒤를 2번 거센지존, 3번 이스트 강적이 따랐습니다.